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. 이 그 뼈가루 있죠. 예, 영체 소환할 수 있는 이 뼈가루 중에서 제가 봤을 때 원거리로 해서는 그런 어떤 여러 측면에서 원거리로 봤을 때는 원탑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그 뼈가루가 있는데, 뭐 백, 다들 알 것도 같고 하는데, 예, 백금의, 예, 라티나, 백금의 라티나죠. 예. 한방 한방 그 뭐 공격력은 그렇게 센 건 아닌데, 공격력 딜, 그러니까 딜량이라고 해야 될지, 예, 그런 자체는 그렇게 뭐 많이 깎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연사가 빠르고 한 번에 세, 세 발씩 쏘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좀 견제를 많이 해주는, 예, 견제를 많이 해주는, 그래서 보스전에서도, 어, 사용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어, 여기서 보스전이라고 하는 거는 필드 보스, 예, 필드 보스에서 주로 많이, 좀 많이 사용했죠. 예, 많이 사용해서 견제도 넣고 근접만으로 좀 쉽지 않을 때, 이럴 때, 예, 좀 위치 적당한 데를 잡아가지고. 근데 이, 이 영체의 특징은 이동이 안 된다는 거죠. 예, 한번 소환해 놓으면 그 자리에서 계속 이동이 안 되고, 그 다음에 근접 공격에 좀 취약하다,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가능하면 근접 공격을 안 받을 수 있는 자리에 소환하거나 근접 공격 안 받게 좀 보호를 해줘야 되는 거죠. 소환해 놓으려면은. 예, 그런 특징은 있지만 초반에 얻을 수 있으면서도, 예, 초반에, 어, 얻을 수 있으면서도 상당한 그런 도움이 되는, 원거리 지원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도움이 되는, 특히 레벨업을 위해서 자주 가는 그 파로스 요새, 파로스 요새에서, 어, 백금의 라티나를 소환을 시켜놓고 레벨업을 많이 했죠, 저는. 예. 이상, 아, 마치겠습니다.